음, 살았다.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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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아! 까비. 뭐 이번 기회에 한번 만년설이 들어봐야겠다.
가만히 있어.
오, 뭐야, 씨. 아, 맞다. 삼 렙이지, 우리. 에이씨, 이럴 거면, 이럴 줄 알았으면 텔 문 열 걸 그랬다, 차원문.
음, 여는 야미. 음, 야미. 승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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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대. 아, 뭐야, 갑자기 바드 공승 소리 하길래, 어? 벌써 공승 나 있네.
붕. 응, 개꿀이에. 어, 뭐야. 아, 얘 사버리래.
근데 너 이런 데서 킬 먹으면은 너 인생이 역전이야, 그냥. 너 이런 싸움 되게 좋아해야 돼.
어, 뭐야, 이 새끼.
가지고.
어, 뭐야, 잠깐만, 야, 사, 상어 뭔데, 씨.
아기 상어.
대포는 못 참지. 어, 이속 좀 빨라지네. 꼴 받네. 어이. 아, 아, 이게 평캔이? 이. 어, 뭐야, 깜짝아, 이씨. <laughs> 뭐함?
라인 밀게.
뭐, 저거 데미지 있는 거였어? 아, 저거 타원판이.
안 가도 되겠다.
아, 나 이거 한 입만 하게.
이 깔아줄래, 이?
이를, 이를 어디다 깔아?
여기, 여기, 여기다, 이, 여기다, 이.
어?
여, 여기, 여기 보고. 어, 그, 쟤 절로 가냐?
어? 어? 음, 맛있다.
나이스. 그냥 궁 걸고 써도 될 것 같아, 이거. 어.
크, 잘 깔았다. 어, 뭐야, 이게 걸리네?
너 궁 조심해라. 야, 헤라 먼저 볼래, 이거?
시, 쿨이야!
아이고. 아, 계속 나오면 궁을 써. 아, 진짜.
타이밍도 참.
음, 살았다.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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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아! 까비!
난 일찍 썼으면 살았는데. 아쉽긴 하다. 저 이를 왜 쓰냐, 저기서 근데?
그니까. 어, 저, 씨, 자기 위치 광고하는 꼴이잖아.
알려주는 거잖아, 저거. 뭐 하자는 거야, 저걸.
뭐야, 한방 쓰러 갔다.
아, 가린 꼴밖에 안 해, 계속.
까비, 씨. 아, 나, 나 만년서리 까먹고 있었다. 어, 이번 기회에 한번 만년서리 들어봐야겠다. 먹으러 가야지. 종말의 겨울이다.
정말이 다가온다. 갔다가 용 쪽에 맞아주면 이제 돼.
예.
이제 선push니까 우리가 시야를 먼저 잡을 수 있어.
어우, 아비씨.
뭐야.
달려가고 있어요.
달려가고 있어요.
아씨, 저게 안 죽어!
나이스.
어이없정.
어, 저됐, 저됐어요.
음, 거리만 안 주면 돼.
어? 왜 미친놈아!
다 죽겠는데, 이거?
아니야.
나이스. 문도를 비고 잡아줘야 돼.
아, 뭐야, 저거 부진이구나. 어? 크크 병신. <laughs> 크크 병신. 자, 이쯤에서 종을 한번 수거해볼까. 아, 종 사십이 개 모았다. 이게 사거리가 안 닿네. 아버씨, 좆됐다!
약간 자코랑 그 에코랑 저거 있어.
좆, 좆.
리콜이야.
아니, 아버씨, 좆됐다! 이걸 만나네.
미드 안, 우리가 미드 라인 안 밀었을 때는 잘 안 다니는 게 좋음. 위험함.
그러니까, 아이씨, 여기서. 아, 화공 저거 안개 때문에 안 보여. <laughs> 아버씨.
와, 세긴 하네.
그냥 갈려지.
그냥 스근하게 나온다. 아, 내 Q. 에코 어디 갔어? 저거? 어, 어디까지 간 거야?
몰라.
궁으로?
저 새끼 어디 간 거야? 새끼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아니, 아까 잡방하고 있길래 근처에 떨어질 줄 알았는데 엄청 멀리 떨어졌네?
아, 집이 좀 멀리 사나 보네.
아우, 맛있다. 아우, 이속 존나 빨라. 어? 야, 나 환, 나, 환, 어, 저 가렌을 들어가네? 어, 이기나? 이길 수 있나?
가렌 이길걸? 비에고잖아.
오, 오. 역시 개사기챔. 어우씨.
그거 끝나고 들어와.
와. 몰라 세네. 에, 밑에 가, 다리우스가 있었어, 쟤네 팀에?
응, 상대 탑.
어? 혼란을 틈타 용을 챙긴다면?
바드가? 너는 로아의 바드가 아니야. 너는 롤의 바드라고.
아, 아씨, 여기 와드가 있었네!
맞아. 전술 존나 사기더라.
전설?
어. 그 제작 아바타에 각성했을
아씨! 가렌!
오. 또 가만 가렌 있다?
아씨, 아씨, 이게 성공 맛있어,
내가 더 쌤.
<laughs> 다 뺏어 처먹었네.
아니, 내가 먼저 쳤어, 저거.
아, 그래?
어, 내가 먼저 쳤는데 제가 막스에 친 거임.
아, 그러면 제가 다 뺏어 처먹는 거 맞네.
내가 다 먹었어. <laughs> 어.
아, 그래? 그럼 뭐. 네, 밑에 있는 저 종을 먹으러 가야겠다.
아, 진짜.
야, I'm 종놈. 종 먹는 거 왜 이렇게 지, 즐겁지?
바드 재밌어. 생각해보니까 너 로아도 바드 아니냐?
바드
어, 맞네.
바드 그거 원딜 개같이 유기하고 종 먹으러 다니면 존나 재밌는데.
아, 바드 궁에도 데미지 줬으면은.
일 있음, 일.
가렌은 내가 어찌 감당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너 서포터니까. <laughs> 쟨 정글이고.
아니, 제가 엔간해선 이거 도와주러 가고 싶었는데 이미 죽어버렸더라고.
나는 걔가 아바타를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어.
쟤, 막, 아, 만들 수, 만들 수 있다고? 뭐, 그, 그 뭐야, 정해진 것대로 넣어서 하면은 되는 거 아니었어?
크크, 그냥 집 잃어버릴 거쥬.
그거 만들 수 있어. 만들 수 있어.
내가 그냥 아예 그냥 커스터마이징으로?
아, 그건 아니고.
아, 깜짝이야.
그러니까 제작.